우리는 욕망의 시대에 참된 경건이 무엇인지 야고보서를 중심으로 성경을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난 주일부터 말씀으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말을 통해서 예수님을 닮아가야 한다라는 이 부분을 계속 함께 보고 있죠. 이번 달에 제가 설교 때마다 의도적으로 반복했던 그런 문장이 있습니다. 그 문장이 이것이죠. 내러티브가 욕망을 만든다. 이야기가 욕망을 만든다 라는 것이죠. 다르게 말하면 말이 자아상을 만든다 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말이 자아상을 만든다면 우리는 어떤 이야기를 들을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듣는 두 가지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야고보서는 그 두 가지 이야기를 방향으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는 위로부터 난 이야기, 위로부터 난 지혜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다른 하나는 땅에서 난 이야기, 땅 위의 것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수신자도 그리고 오늘날의 교회도 이 두 이야기를 듣고 있죠. 그래서 두 마음으로 나뉘어지는 그러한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두 마음을 우리 안에 경험하게 돼요. 두 마음으로 나뉘는 교회를 향해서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더러워진다라는 게 막 우리 마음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더럽힐 수 있겠지만 마음이 두 마음으로 나뉠 때 마음이 더러워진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고, 한 마음을 갖는 게 마음을 성결하게 하는 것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말씀에 누구보다 충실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사도는 빌립보서를 통해서 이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본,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그 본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빌립보서는 그가 얼마나 위로부터 난 이야기에 푹 빠져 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위로부터 난 이야기에 푹 빠진 것은 어떤 상태일까요? 그것은 뭐냐면 예수님과 연합해서 예수님의 이야기를 살아내는 것. 그게 예수님의 이야기에 푹 빠졌다라는 삶으로서 소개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1장 20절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20절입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느니. 21절 이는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라고 말합니다. 사도는 지금 감옥에서 이 편지를 쓰고 있는데요. 사도는 예수 안에 사는 것, 그 자신 안에 지금 마음 안에 살고 있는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라고 말합니다. 온전히 푹 빠져 있죠. 그리스도와 함께하고 있죠. 가까이 있죠. 그렇죠? 예수님의 이 이야기를 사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이야기에 푹 빠졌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죠. 그가 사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다 라고 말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죽는 것도 그렇다는 것이죠. 사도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싶습니다. 23절입니다. 내가 그둘 사이, 곧 삶과 죽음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이렇게 봅니다. 정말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싶죠. 그렇죠? 그게 막 느껴져요. 이렇게 보면 사도가 위로부터 난 이야기, 위로부터 오신 예수님에게 푹 빠졌고 그의 갈망은 예수님의 이야기를 계속 자신의 삶으로 써나가는 게 온통 그의 관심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의 주제는 1장 27절에서 잘 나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즉 그리스도의 이야기에 너의 이야기가, 너의 삶의 이야기가 연결되게 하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래서 복음에 합당한 삶이란 무엇일까? 29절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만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에 합당한 생활이란 예수를 따르는 그 예수라는 본을 따르는 삶이 되는 것이죠. 단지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그분을 따라 사는 게 그분의 목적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리스도의 고난의 이야기를 쓰는 삶, 그 삶까지 살아가는 게 바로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그 삶이라는 걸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개인의 이야기가 예수님의 이야기에 살아있는 증거가 되는 것, 그 자리로 초대하는 것. 야, 얘들아, 세상 이야기에 참여하고 세상의 이야기에 너의 삶의 이야기를 더하지 말고 예수님의 이야기를 이어서 살아. 예수님의 이야기를 살아내. 여기로 너의 삶에 들어왔으면 좋겠어라고 초청하는 게 바로 빌립보서의 말씀인 것이죠. 그리스도의 본을 따르는 삶, 그것이 빌립보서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의 중심에 사실은 오늘 우리가 읽은 2장 6절로 11절이 그러니까 빌립보서의 심장이에요. 모든 기관은 이제 빌립보서의 모든 내용은 이 심장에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보기 전에, 6절을 보기 전에 1절부터 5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바울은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에 대한 키워드를 1절에서 말하고 있어요. 권면과 사랑의 위로, 교제, 긍휼과 자비. 여기 안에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을 다 요약하고요. 그리고 사도는 2절에서 교회가 그리스도의 본을 따르는 삶에 한 마음이 되어야 된다라고 이것을 강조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니까 그리스도를 따라야 되죠. 그러나 3절에서 사실상 빌립보 교회가 그리고 오늘날 교회가 처해 있는 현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교회는 근데 두 마음으로 나뉘어서 서로 다투고 있어요. 그러니까 온전히 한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 부분에서 마음이 흐트러져 있는 거예요. 나뉘어져 있다라는 거. 그래서 다투고 있다고 말합니다. 왜 다툼과 허영으로 행할까라는 질문이 이제 들어갑니다. 여러분, 왜 다툼과 허영으로 교회가 행할까요? 이 질문이죠. 사도는 다툼과 허영으로 말하고 행하는 근원의 문제를 바로 지목합니다. 그게 뭐냐면 교만한 마음 때문입니다. 높아진 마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만한 마음을 가지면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깁니다. 자기 자랑을 욕망하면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지 않죠. 내 일을 잘해서 나를 자랑하는 것에 관심이 있으니까요. 주변이 아무도 안 보이죠. 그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하지만 해법은 뭐냐면 겸손입니다. 마음을 낮추는 것입니다. 겸손하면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깁니다. 자기 일을 돌보지만 다른 사람의 일도 돌보게 되죠. 심지어 다른 사람이 짐을 지기도 합니다. 그러면 주님께 기쁨이 됩니다. 바로 이것을 우리에게 말하죠. 제가 배운 바로 이 겸손함에 대한 가장 탁월한 정의는 저에게는 이거였어요. 자신을 의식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말할 때 왼손이 하는 일을 오른손이 알지 못하게 하라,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자신을 의식하지 않는 것. 대학교 4학년 때 제가 얼마나 주도적인 사람인지를 대학교 4학년 때 드디어 내 자신을 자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도 주도적이니까 사진도 찍어도 늘 가운데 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사진을 찍으면 사이드로 가는 그런 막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도적인 자리를 피하기 시작했어요. 주도적인 것과 교만을 혼동했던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 게 있잖아요. 주도적인 사람이 있잖아요. 근데 그것이 교만하다고 저는 느꼈던 거예요. 그걸 혼동했어요. 항상 결정을 하는 위치에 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결정을 다른 사람에게 넘기는 말버릇을 몇 년 동안 했습니다. 이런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나요? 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내가 결정해야 되는데 자꾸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는 말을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정말 교만하게 비치는 게 정말 싫었습니다. 나는 정말 겸손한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역을 끝나고 오면 다시 한번 내 안에 자기 두조성과 그리고 내가 너무 주도하지 않았는지를 다시 자아 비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역을 할 때마다 저는 기쁜 적이 별로 없습니다. 끝나고 나서 나를 돌아보면 자기 평가를 하는 거죠. 만족이 안 돼요. 내가 거기 안에 내 교만이 보여요. 기도할 때 겸손한 사람이 되고 싶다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막 부르짖었어요. 막 이렇게 기도할 때 주님 나를 겸손하게 해주십시오. 주님 나를 겸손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근데 어디를 가든 계속해서 누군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실지 할지가 의식되고 뭐 그러면서 계속 더 겸손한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늘 조율된 표현 속에 조심하며 끊임없이 겸손을 의식하면서, 한마디로 이렇게 되면 어떻게 사람이 되냐면 되게 사람이 경직되고 어색한 사람이 돼요. 그 어디 가면 경직된 사람이 있는 거예요. 내가 뭔가 과장되고 위축된 모습이 계속 내 삶에 있는 거예요. 끊임없이 자신을 신경 쓰는 존재죠. 그러다가 겸손이란 자신을 의식하지 않는 것이라는 문장을 처음으로 만나고 저는 충격을 받았죠. 나는 분명히 겸손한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라고 제가 간절히 기도를 했지만 사실 저는 겸손한 사람으로서 나에게 온통 몰입되어 있다는 걸 알겠더라고요. 온통 그런 기도인 거예요. 나에게 몰입된 기도. 나를 너무 의식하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나를 끊임없이 의식하는 것은 나를 가장 사랑하는 또 다른 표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렇게 내가 얼마나 교만한 사람인지를 사실 저는 제가 뿌리 깊게 인정하게 됐습니다. 난 어마어마하게 교만한 사람이구나. 그러나 문제가 좀 남았어요. 어떤 문제가 남았냐면 어떻게 하면 나를 의식하지 않을 수 있을까라는 거죠. 그잖아요? 또다시 나를 의식하지 않는 나를 의식하게 되었으니 말입니다. 이 난점에 들어가게 됐고, 제가 이걸 깊이 하다가 아, 이게 불교가 가진 덫이구나. 불교가 사실은 무아를 꿈꾸잖아요. 무아를 의식하는 나를 의식하지 않는 것. 사실 여기까지 머무는 게 결국 불교의 그런 수양법과 비슷한 자리라는 것 저는 알게 됐어요. 그런데 저는 우리 모두가 자신을 의식하지 않는 법을 이제 사도 바울에게 배울 차례라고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사도 바울은 야고보와 동일하게 마음을 주목합니다. 그리고 나를 의식하지 않는 방법은 그리스도를 의식하는 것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게 기독교와 불교를 나누는 것입니다.
이게 차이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둬라. 사실상 그리스도를 마음에 두지 않으면 내가 꽉 들어찰 수밖에 없습니다. 기독교는 또 다른 종교적 추구가 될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채워야 한다고 말합니다. 사도는 구약의 역사를 상기시키는 표현을 씁니다. 아담은 하나님의 피조물인데 하나님과 동등해지려고 했죠. 자신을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첫 아담과 달리 하나님과 본체이시면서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이 되셨습니다. 또한 사람으로 오셔서 죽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셨습니다. 그래서 악을 심판하는 나무 위에서 죄인들의 죄에 대한 심판을 대신 당하심으로써 진정한 생명나무의 열매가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십자가에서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셨습니다. 즉, 자신의 수치를 의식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겸손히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만을 드러낸 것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의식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과 죄인만을 의식했습니다. 그 겸손이 곧 사랑이었죠. 그래서 십자가 위에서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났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습니다. 만물이 예수님을 주라 시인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이 방금 나눴던 그 말씀 안에 갑자기 마음에 예수님이 사랑스럽게 보이고 그분께 더 영광스럽게 주님 영광을 돌리고 싶은 걸 의식하게 된 것이죠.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의 모든 신자의 그 합당한 삶, 신자의 합당한 삶을 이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에 연결하는 것이죠. 이 심장의 모든 기관을 연결하는 것이죠. 바울의 요지는 분명합니다. 신자의 모든 경건한 삶, 모든 권면, 위로, 교제, 긍휼, 자비는 오직 겸손으로만 열매를 맺는다. 근데 그 겸손의 열매를 맺는데 인간의 그 교만한 마음, 그 마음에 겸손이 생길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님의 이야기로만 가능하다. 예수님께 겸손을 배울 때에만 가능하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바울은 그래서 갈라디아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부부 사이, 교회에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 직장의 모든 관계 다 보십시오. 잘 분별해 보셔야 돼요. 높아진 마음이 모든 다툼과 허영의 근원이에요. 정말 높아져요, 우리가 쉽게. 부부 사이에 둘 다 높아진 마음 갖잖아요. 갈등은 해결이 안 돼요. 누구도 그 안에 화해를 만들 수 없어요. 긍휼이란 게 생기지 않아요. 아시잖아요. 그게 낮아지는 건 오직 그리스도의 겸손을 본 자만이. 누가 먼저 화해를 신청해요? 은혜 받는 사람이 먼저 하는 거예요. 억울해도 그렇게 해야 돼요. 내가 은혜 먼저 받았으면 내가 먼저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두 사람 관계에서 내가 늘 손해보는 것 같아요. 왜 내가 먼저 늘 사과해야 돼? 속상하죠. 근데 어쩔 수 없어요. 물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듯이 화해와 용서와 그리고 신자의 온전한 경건한 삶은 위에서 내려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닮아서 위에서 내려가는 사람을 통해서 전달된다고 믿습니다. 그거 외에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도 예수님을 묵상하는 거예요. 혹시 용서 못한 사람이 있다면, 불편한 사람이 있다면 그리스도의 마음을 다시 한번 품는 거예요. 그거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그거 외에는 나를 의식하지 않는 겸손, 그 자리에 이르러서 이걸 살아내지 않는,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 이걸 기억하고 이 아침에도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